무조건 강압적이지 않아야 된다. 이런 부분이죠. 네. 다음 사연입니다. <clears throat> 4학년 여자아이입니다. 아이의 성향부터 말씀드리자면 정해진 틀을 답답해하고 창의적인 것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응용 문제 푸는 것보다 드릴 연산 푸는 거 너무 힘들어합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것은 무섭도록 몰입하나 하기 싫은 것은 집중을 못합니다. 한마디로 주의력이 부족해요. 학원 선생님 말로는 사고력 부분은 괜찮다고 하시는데 주의력이 안 좋다 보니 같은 수준의 문제에서도 정답률 편차가 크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소소한 실수도 많이 합니다. 연산부호, 자기 숫자 잘못 보기, 답 잘못 옮겨쓰기 등등. 제가 궁금한 부분은 어려운 문제는 맞추는데 아이 수준에서 이 정도 문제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본 문제를 틀립니다. 그렇다 보니 수준 파악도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교재로는 거뜬히 맞추는 부분을 학원 단원평가에서는 틀려옵니다. 학원 선생님도 심화교재 들어갔다가 다시 응용을 하면서 기본을 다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아이는 기본을 더 다져야 할까요? 심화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덤벙대는 성격을 좀 더 기다려줘야 하는 걸까요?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 힘드네요 하셨어요. 수학은 체계라는 게 있죠. 체계라는 게 있고, 그 전에 이제 제가 몸담고 있던 곳에서 아이들 교육을 하면서 사고력이라고 하는 교육을 바탕에 깔고 난이도 있고 깊이 있게 생각하고 발표도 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교육을 바탕에 깔고, 그리고 교과는 이 정도 난이도 있는 걸 하니까 최상위 수학, 제일 어려운 교과로 진행을 하고, 기본적인 부분은 가정에서 알아서 하도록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교육을 했더니 이제 집에서 뭐 구몬을 받아서 하든 뭐 연산도 하고 교과 기본도 하든 이런 학습이 뒷받침이 되는 아이들은 괜찮으나, 기본 학습 없이 정말 어려운 거로만 해가는 아이들은 나중에 좀 기초가 부실해지는 현상들을 볼 수 있었어요. 선행도 했는데 선행하는 걸 어려운 문제 푸는 위주로만 하다 보니까 정말 지금 첫 줄에 말씀하신 것처럼 창의적으로 풀고 어려운 거 도전하고 이렇게 재미로만 심화 문제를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인다라는 느낌이 좀 없는 거죠. 지금 이 친구처럼 연산 너무너무 싫어하고 그런 부분에서 집중력이 부족하고 어려운 문제는 잘 푸는데 쉬운 문제는 잘 못 풀고 하는 부분에서 이 친구는 다행히 나중에 수학 성적이 평균 이상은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 쉬운 것만 잘하고 어려운 거 도전 못하는 아이보다 수학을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나 어떤 성향은 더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는 심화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으니까 기본에 대한 부분들도 잘 해주셨으면, 잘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계기가 좀 필요한 아이예요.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좀 필요한 아이예요. 그 동기부여는 기본에 대한 공부를 할 때 집중을 하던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틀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그런 집중력을 좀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있어야 되는 친구예요. 예를 들면 뭐 중학교에 올라가서 시험을 만났어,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경시대회 같은 거에서 내가 상을 한번 받아보겠어, 학교 경시대회라도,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이번 시험은 100점 맞아서 엄마한테 무슨 선물을 받기로 했어, <laughs> 뭐 이런 거라든가, 적절한 당근, 이런 부분들. 일단 집중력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생각하는 문제보다 연산 문제를 더 힘들어 합니다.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 힘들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성향은 많은 아이들이 가지고 있긴 한데요. 일단 지금 이 4학년 여자친구는 기본에 대한 기본기 학습을 소홀히 할 수는 없는 아이 같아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수학은 잘할 아이로 보이긴 합니다. 적어주신 성향으로는요. 다음입니다. 초1 여자아이 수학뿐만 아니라 성격 자체가 깊게 생각하는 걸 싫어하고 단순해요. 그러다 보니 문제 읽고 바로 모르겠다고 하는 경우도 많고요. 올해부터 사고력과 교과 수학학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7세까지는 문제집을 푼 적도 없고 사고력 수학을 접해본 적이 없는데 그게 점점 티가 나네요. 문제집으론 수마셈 원리셈 골고루 풀리고 있는데 사고력 문제집은 어떤 걸 풀리는 게 좋을까요? 경험이 없는 아이라 어떤 걸 해줘야 할지 선택이 너무 어렵네요. 초1이고 초2 올라가는 거죠. 초2 올라가면 사고력 문제집이나 사고력 문제들을 접해 본 적이 없는 게 티가 난다라는 것이 뭐 그런 종류의 문제를 풀어보지 않은 티가 난다, 이런 부분이라기보다는 심화학습의 종류들, 생각이 필요하거나 좀 어려운 문제들, 그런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덜 접해봐서 그런 걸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초1이면 좀 쉽게 시작하시려면 탑사고력 P단계, 아니면 좀 무난하게 시작하시려면 팩토 A단계, 팩토 레벨 1, 그리고 1031이나 필즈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이한테 맞는 걸 고르셔야죠. 그죠? 예. 다만 선택하시는 걸 지금 1학년이 끝나고 2학년으로 넘어가니까 제가 추천해드린 지금 기준은 뭐였냐면 초등학교 1학년에 추천하는 책을 선택하시던가 아니면 탑사고력 수학은 많이 어려운 책이니까 7세에서 1학년에 걸쳐 있는 좀 쉬운 거부터 하고 싶으면 그렇게 선택하시던가, 무난한 선택은 팩토 레벨 1 정도일 것 같습니다. 무난한 선택은 그럴 것 같습니다. 탑사고력 수학 A단계도 있는데요. 탑사고력 수학 A단계는 좀 어려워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사고력 수학이라고 하는 다른 책들도 서점에서 한번 살펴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아이한테 맞는 책을 고르세요. 1학년 수준에서 2학년이 되니까 2학년 고르는 게 아니에요. 1학년을 고르거나 좀 더 쉽게 고르면 사고력 책은 7세를 골라도 됩니다. 7세를 고른다고 생각하시면 탑사고력 P단계가 딱 맞을 것 같고요. 탑사고력 P단계도 7세에서 8세까지입니다. 자, 이런 기준으로 선택해 보세요. <coughs> 다음입니다. 초2 겨울방학에 왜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쉬어서 초3 디딤돌 기흥을 현행으로 하고 있습니다. 학교 수업에 맞춰서 겨우 하고 있는데요. 끝나고 나면 최상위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번 학기는 건너뛰고 다음 학기 기흥하고 최상위 하는 반복으로 가야 할까요? 작년까지는 최상위까지 다 진행했었으나 동시 진행은 힘들어하여 너무 많은 문제를 푸는 게, 공부하는 양이 많아지는 게, 현재 교과 수학은 한 권씩으로 진행 중입니다.
초2 아이와 왜 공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아무리 아이가 <laughs> 조숙하다 하더라도 제 경험으로는 논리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초2 아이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어찌되었든 네. 최상위를 한다 안 한다 지금 현행인데 초3 마지막이고 방학 때문에 저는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래도 근데 하면서 다음 학기가 현행보다도 더 늦어지면 안 해야죠. 예. 늦어지더라도 해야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음 학기가 현행 정도 가는 수준이라고 하면 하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이 진도를 반복하게 되니까 그렇게 하면서 진도를 좀 당길 수 있도록 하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상위 대신 최상위까지 이렇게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따풀도 한번 살펴보시길 권유해드립니다. 초2인데 3- 교과 진행 중입니다. 1년 정도 선행이네요. 디딤돌로 최상위 S, 원과 분수, 들이와 무게 하고 있어요. 분수 개념을 어려워해서 반복해서 개념을 잡고 복습하고 문제풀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곧잘 푸는데 기본 응용 및 기본 유형을 풀 때와 최상위 S를 풀 때 아이의 태도가 다릅니다. 아무래도 최상위 S에서 좀 지루해하고 하기 싫어하는 티를 내고 그러는 동안 시간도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기본 응용으로 6학년까지 빼고 난 후 최상위 S를 진행할까 고민 중인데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고민되어 질문글을 남깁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서는 이 부분은 분명하게 반대 의견 드립니다. 지금과 같이 말씀하시는 부분이라면 초등학교 6학년까지가 아니라 중학교 1학년까지 하고 기본서를 하고 초등학교 3학년, 4학년으로 내려오는 게 도움이 훨씬 많이 될 거예요. 기술적으로는. 왜? 방정식을 배우잖아요. 방정식을 배우고 방정식의 활용까지 배우잖아요. 방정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것까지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에 제일 심화까지 아니더라도 개념 부분을 제대로 한번 배우고 나서 초등 3, 4학년으로 내려오면 아, 도움이 아주 많이 되겠다. 방정식을 할 줄 알면 초등 문제들이 얼마나 쉽게 풀릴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중학교 1학년 2학기에는 입체도형을 배웁니다. 입체도형에 대한 시각을 중학생의 시각으로 한번 잡아놓으면 초등수학이 얼마나 쉬울까. 이거 얼마나 위험한 발상인가요?
위험한 발상이라는 게 중학교 1학년 수학도 중학교 1학년에게 어려워요. 초등학교 3학년 수학이 어렵다고 초등학교 6학년 수학까지 개념만 기술적으로 익히고 나서 심화는 내려와서 하겠다는 건 저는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심화는요, 문제 푸는 기술을 익혀서 기술을 그렇게 적용하는데 핵심적인 학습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저는 문제를 파악해서 그 학년 수준의 내용으로 그 문제를 어떻게 읽어내서 어떤 방식으로 풀어보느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설사 그 문제가 중학교 1학년의 방정식으로 풀리는 문제라 할지라도 초등학교 3학년 아이에게는 분수 문제라고 하면 그림을 그리면 다 쉽게 풀리거든요. 그렇게 그림 그려서 풀릴 문제를 방정식 한 줄씩 세워서 대수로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기술을 갖는 순간 문제를 다양하게 바라보고 다양하게 해석해 볼 수 있는 다양성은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으로 문제를 푸는 순간부터 문제를 창의적으로 생각하거나 다양하게 바라보고 이런 시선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자, 중학교 수학을 고등학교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거하고 초등학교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거하고 누가 더 강의를 잘할까요? 초등학교 선생님이 훨씬 강의를 잘합니다. 강의를 잘한다라는 기준은 참 애매모호하지만 어떤 부분에서 좋은 수업이 될 수 있냐? 고등학교 선생님은요, 생각하고 있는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정도는 이해하고 있겠지, 이 정도는 당연하지 하니까 정말 푸는 기술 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식 한 줄 이렇게 쓰면 답 나오지 당연히, 뭐 말하자면. 그런데 초등학교 선생님은요, 그 한 줄 식도 당연하다고 보지 않거든요. 왜? 나는 원래 방정식을 가르치지 않아. 제가 그런데 제가 <laughs> 생각하는 수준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이거 원래 방정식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시각을 조금만 비틀면 그렇게 복잡하게 문장에 있는 걸 그대로 따라 적은 식이 아니라 훨씬 간단한 식으로 해결이 되던가, 식이 간단해졌기 때문에 사실 식 한 줄 적지 않아도 문제가 시선만 달리하면 풀리는데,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저한테는 더 많이 있다는 거죠. <coughs> 초등학생 교육을 오래 해와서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내용도 아이들에게 전달하는 어휘의 난이도가 달라요. 저는 어려운 말 안 씁니다. 중학생 기준으로. 초등학생들 하면서는 오히려 중학생들은 말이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갈 것에 대해서 먼저 제시를 해보고 이런 것들이 있지만 길게 보고, 근데 거꾸로 중학교 수학을 가르친다고 하면 중학교 수학을 가르치는 언어나 생각하는 수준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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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드업 해가기 때문에, 원래 제가 수학했던 경향이 좀 그래요. 고등학교 수학도 이제 그렇게 했고, 학생 때 이제 과외하거나 아이들 가르칠 때도, 그리고 이제 중고등학생들을 학원에 가르칠 때도 그렇게 가르쳤었고요. 제가 수학 공부했던 성향이 원래 좀 그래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개념적인 선행을 하고 내려와서 심화를 하는 게 더 낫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반대합니다. 네. 제 가치관으로는 아주 분명하게 반대합니다. 그래서 학원들 중에도 심화는 나중에 하시고 이거 언제 해도 어려워요. 그래서 개념을 막 두 번, 세 번 돌면 심화는 저절로 풀립니다. 이런 식으로 개념적인 선행, 2년, 3년을 개념 위주로 하는 선행 강조하는 학원 전 반대합니다. 그것보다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아이들이 잘 생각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궁극적으로는 수학의 힘을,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